예, 도원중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중국의 상징, 이 한나라, 여기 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한나라와 다르죠. 예, 그건 그렇고 중국의 상징, 이 한나라가 400년 동안 발전한 이유, 예, 진나라는 법가 때문에, 잔인한 법 때문에 일찍 망했고, 한나라는 400년 갔는데 왜 400년 동안이나 갔는가 하면은, 예, 인과 예의 유교, 예, 요거 설명했었죠. 그리고 한나라가 쇠퇴한 이유, 예, 요것도 설명했습니다. 무능한 중앙정부, 황제는 정부를 의미, 황제라는 말은, 예, 중앙정부를 상징하기도 하고 혹은 국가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예, 황제라는 말은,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이 황제가, 국가가 무능하다, 무능하다. 왜 무능하냐? 왜 무능한가 하면은 바로 이 십상시, 이 나쁜, 예, 환관들, 예, 요거 구글에서 십상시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십상시로 검색을 한번 하니까, 예, 예, 오늘도 인터넷 속도가 늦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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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단, 네, 이런 모습, 아이고, 예, 3, 4, 5, 6, 7, 예, 이런 식으로, 예, 십상시, 예, 예, 나쁜 놈들입니다. 부정부패한 나쁜 놈들입니다. 예, 이런 이제 이미지가 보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알만한 사람들은 이 한나라 말기 이런 식으로 부정부패한 나쁜 놈들, 예, 왕을 속이고 나쁜 놈들이죠. 다 압니다. 여러분들도 이 정도 상식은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중앙이 이렇게 무능하니까 지방의 호족이 지 멋대로 하죠. 요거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방의 호족, 대토지 소유자. 그러니까 토지라는 것, 땅이라는 것은 내일 자고 나면은 뚝딱뚝딱 생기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엄청 넓은 토지를 소유했다라는 말은 누군가는 토지를 잃었다는 말이죠. 누가 토지를 잃었을까요? 힘이 없는 백성이겠죠. 예.
그러니까 예, 이런 부정부패한 놈들만 잘 먹고 잘 살고 지방의 부자들, 귀족들이죠. 엄청나게 잘 먹고 잘 살고, 예, 이러니까 망했습니다. 자, 비슷한 요거 6번 한번 봅시다. 요거는 수행평가 문제인데 비슷한 대한민국의 문제점 하나 이상 밝히고 이에 대한 해결 방안 두 가지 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미리 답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업 시간에 토의를 하고 한번 적어보는데 수행평가 요거 논술형 문제 요거 그대로 내겠습니다. 답은 아무래도 선생님이 내용을 참고하면 좋겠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나라가 멸망할 때 중앙의 권력은 무능했고, 이 틈, 중앙의 권력은 다른 말로 말하면 황제죠. 이 틈을 노려 중앙이 무능하니까 지방의 호족들이 대토지를 소유하며 농민은 가난하게 살았다. 예, 원래 이런 것들을 막으려고 누구에게 권력을 줍니까? 예, 국가, 중앙, 왕에게 권력을 주죠. 그런데 무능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다. 빈은 가난할 빈자, 부는 부자 부자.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더 가난해지고 부자는 더 부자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호족의 아들로 태어나면 계속해서 대토지를 갖고 있으면서 더 부자가 되겠죠. 가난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나면은 더 가난하게 되겠죠. 우리는 이런 현상을 이렇게 부릅니다. 자, 21세기 대한민국 이러니까 계속 이렇게 되면 오늘 니 죽고 나 죽자 그러죠. 디비프죠. 그래서 한 나라가 쇠퇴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망합니다. 21세기 대한민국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보입니다. 선생님이 요거 구글에서 한번 빈익빈 부익부 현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뭐 더 심해졌다 뭐 이런 거, 예, 요거 한번 봅시다. 빈익빈 부익부 벽을 넘지 못하는 청년들. 예, 한번 봅시다. 연세대학교에서 만든 연세춘추라는 신문이 있습니다. 요거 23년 4월 11일, 아, 요거 따끈따끈한, 아닙니다. 요거 22년 작년 신문입니다. 언제부턴가 부모 찬스, 아빠 찬스, 흙수저, 예, 만연해 있다. 예.
그리고 자산은 재산입니다. 재산 격차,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 모두가 같은 출발선에 있지 않다. 부자는 부모가 부자면은 부모의 찬스, 도움으로 금수저죠. 흙수저. 예, 신문에서도 이런 단어들이 자꾸 보이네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만든 거. 2022년 연세, 그러니까 막 적지 말고 이렇게 근거를 갖고 적습니다. 2022년 연세 춘추신문에는 우리 대한민국에는 흙수저, 금수저, 아빠 찬스, 혹은 부모 찬스 등의 단어가 유행한 것으로 보도했다. 맞습니까? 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보도했습니다. 태어난 순간 흙수저를 물고 태어나면은 더 가난해진다는 것이다. 그리고 부잣집 아이 금수저를 갖고 태어나면은 금수저를, 예, 정확하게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금수저를 갖고 태어나면은 즉 아빠 찬스 혹은 부모 찬스로 부모의 도움으로 계속 혹은 더 잘 산다는 것이다. 예, 이렇게 예, 한 나라가 멸망할 때와 우리 대한민국도 이런 현상이 있죠. 해결 방안, 선거를 통해 빈익빈 부익부 현상을 고칠 수 있는 지도자와 국회의원을 뽑아야 한다. 특히 노력하는 학생, 청년을 지원할 수 있는 법. 법은 누가 만듭니까? 법은 누가 만듭니까? 예, 국회의원이 법을 만들죠. 어디에 가서? 국회에 가서, 예, 국회의원을 뽑아야 한다. 그리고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대통령을 잘 뽑아야 한다. 요렇게, 예, 좀 대통령은 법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예, 요거 잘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요대로 쓰면 최고의 정답이겠죠? 둘째, 공교육을 성공시켜야 한다. 공교육은 여러분들 학교 돈 내고 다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공교육을 성공해야 된다라는 말은 부모 찬스와 상관없이 성공할 수 있다. 공교육에서 교육받으면 이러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부모 찬스와 상관없이 학생이 본인의 노력으로, 중요한 말이죠. 아, 우리 학교 학생들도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자세가 안 좋은 학생들, 너무 엎드려서 자주 자는 학생들, 자꾸 이렇게 수업 내용과 상관없이 떠드는 학생들, 야, 좀 정말 안 좋습니다. 예, 그건 그렇고 본인의 노력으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학교 교육이 이루어져. 학교 교육이 곧 공교육 아닙니까? 공교육의 반대말은 사교육 아닙니까? 사교육이 성공하면은 부모 찬스, 즉 돈 많은 사람만 유리합니다. 그래서 공교육이 성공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돈이 많이 드는 사교육의 영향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부모 찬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한 반의 학생 수를 15명 정도로 줄여 학생 한 명 한 명이 노력할 수 있도록 교사도 교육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겠죠. 학생들이 본인이 노력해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교사도 열심히 수업해야 되겠죠. 예, 선생님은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찍고 또 대답하고 질문을 하는 학생들에게 더욱더 격려하기 위해서 초콜릿도 하나씩 주고 합니다. 예, 선생님도 노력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우리 공교육을 성공시켜서 부모 찬스를 줄여야 됩니다. 예, 요렇게 여러분들 답을 쓰면은 완벽하겠죠. 예, 그 다음에 뭐 했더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뭐 했더라가 아니고 한 걸음 더 한번 보겠습니다. 심각한 갈등이 있다. 왜? 어떤 학생이 자꾸 이 혐오 발언을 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무시해도 돼, 뭐라든지. 특히 이제 외모 비하. 야, 너는 왜 그렇게 뚱뚱해? 너는 왜 그렇게 말랐어? 이 외모로 사람을 비하하고 조롱하고, 이런 거는 진짜 나쁩니다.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고 웃고, 또 이렇게 하여튼 외모로 사람을 진짜 나쁜 사람입니다. 이런 거는 특히 가난한 사람을 무시한다? 진짜 나쁩니다. 자, 그런데 어떤 학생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데 얘가 수업 시간에 계속 이러니까, 외모로 조롱받은 학생은 진짜 피해를 입죠. 그런데 자꾸 익하니까, 어떤 학생이 익하니까, 예, 늘어나고 있습니다. 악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왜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학생들 왜 할까요? 유가와 법가의 관점. 유가는 알죠? 인과 예절입니다. 법가는 알죠? 법대로 하자. 자, 이 사람은 유교 입장입니다. 일단 표현의 자유. 이런 것이 표현의 자유일까요? 다른 사람 너 못생겼어. 너 너무 뚱뚱해. 너 너무 말랐어. 너는 가난해. 너는 못 배워 처먹었어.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이 야, 이거 이런 식으로 비난하는 것은 자유인가요? 그 다음 이 사람은 인간의 존엄성을, 수많은 사람이 자살한다. 악플로 자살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사람 연예인들, 그렇죠? 자, 육아의 관점, 법가의 관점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예, 수업 시간에 토의를 모둠으로 토의해서 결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